아! <laughs> 나 굳이 엘리베이터 있는데 계단으로 왔어. 그래서 오늘은 프라다. <laughs> 제가 또 이렇게 장갑을 끼고 온 이유가 명품 판매원은 아니고요. <laughs> 쇼핑 잘하는 언니라고 해서 쇼잘언. 내가 쇼핑하는 거를 뽐내고 자랑하려고 이제 왔거든요. 진짜 근데 이번 거는 어? 하는 게 좀 많을 거야. 자, 일단 첫 번째, 그냥 소소 간단하게 나는 좀 가슴이 있다. 아니면은 어디 나갈 때 갑자기 단추가 떨어졌어, 옷에. 그럴 때 급하게 단추를 만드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어렵잖아. 그리고 애기 엄마들이 애기 가끔 단추 떨어지고 소매 너무 커. 그럼 이걸 살짝 여기 이렇게 쪼매고 싶어. 그럴 때 하는 건데 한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딱 해가지고 딱 뽑지? 그러면은
우와.
근데 이게 어떻게 반대쪽도 있어야 되잖아. 저걸로는 할 수가 없잖아. 똑같이
똑딱이를 만드는 거예요?
똑딱이. 똑딱이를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해서 꽉. 생각보다 좀 세게. 왜냐면 튼튼하게 하면은 딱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똑딱. 첫 번째 이거였습니다. 뭐 오늘 뭐 처음부터 화끈하죠? 네, 오늘 뭐 처음부터 화끈하고 저 과자 좀 줘봐요. 나 되게 마술사 같아. <laughs> 뚠뚠 따라다라 뚠뚠 따라다라 뚠뚠 따라다라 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일단 과자나 뭐 봉투 이런 게 살짝 이렇게 뜯고 먹잖아요.
이게 뭐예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봉투를 넣어서 이쁘게 여물어. 이렇게. 여기에 이제 탈탈탈 해서 과자가 나오는 거지. 그리고 이걸로 닫고 보관하는 거야. 이거는 주부들의 꿀팁이야. 정말 저렴한 2,000원 이런 금액에 여러 개 사두면은 봉투에 담아가지고 막 쌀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탈탈탈탈. 소형견 애들은 어때? 사료가 크게 사면은 많이 남잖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탁탁탁탁 해서 써도 되는 거. 너무 알차지. 이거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많아. 자, 그리고 캔이 필요해가지고 우리 한 입씩 돌아가면서 나 좀 도와줘요. 먹자. 응. 자, 의리 게임이야. 마지막 사람 원샷 해야 돼요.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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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약간 이런 거 할 때 남녀 이렇게 해가지고 MT 이렇게 놀러가지 이런 거 하잖아. 그거 다들 어떻게 해봐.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다들 막 언제까지 막 방금 나는 비둘기 합창단인 줄 알았어. 아, 진짜로 비둘기 이렇게 안 해. 남자 안 꼬실 거야?
어떻게 꼬셔요? 어떻게 꼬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어깨빵 아니냐?
어깨빵은 이거고, 이거 버릴 때 보통 어떻게 구겨요?
이렇게.
그치, 그렇게 구기잖아. 근데 그래도 자리가 차지하잖아.
맞아요. 오.
이게 나사가 딱 있어가지고 이렇게 벽에다가 박아가지고 써도 되고, 이렇게 해서.
오. 장 박살내버려.
그러면 이거 크기 얼마나인지 보여줄게. 공연장이나 식당 이런 데서 캔 많이 나오면서 그냥 이렇게 벽에 붙여놓고 넣어서 쫙, 넣어서 쫙, 넣어서 쫙, 넣어서 쫙, 넣어서 쫙, 넣어서 쫙, 넣어서 쫙.
캔 많이 나와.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난 이거 해버려. 아니, 내가 전에 코슬림 뭘 보여줬어? 그때 우리 있었던 분들. 팬티라이너 했잖아. 근데 보통 우리 여성분들 한 달에 한 번 마법 걸리잖아. 근데 그때 마법이 걸릴 때가 됐는데 정확히 알 수 있어? 내가 19일에 할지 20일에 할지 1시에 할지 2시에 할지 알아 다?
진짜 몰라.
그럼 그때 어떻게 미리 대비하려고 막 중형이나 대형 미리 이렇게 차고 너무 불편하잖아. 그게 너무 아깝잖아. 다시 막 씻어서 쓸 수도 없고. 응. 그러니까 그거 뭐 씻고 가지고 쓸 수 없고 소중하니까. 그때는 초슬림 데일리로 쓸 수 있었던 거고, 이번 거는 이거는 그래도 조금 두꺼운 감이 있어. 그리고 나는 이걸 좀 중요시하거든. 보풀애기.
아, 네, 맞아요.
여자 차고 다니면 땀나거나 할 때 습하고 보풀애기.
진짜.
근데 이거는 사이즈가 커. 그래서 급하게 언제 이게 시작될지 모르잖아. 그때 안정감이 있어. 너무 얇고 소형도 아닌 것이 중형도 아닌 것이. 근데 흡수력을, 이것도 흡수력이 좋아서
와, 진짜 대박이다.
흡수력이 진짜 좋아. 딱 흡수가 됐지. 그리고 이렇게 딱 떼도 뒤에 안 묻어있지.
우와. 와, 근데 하나도 안 묻어있어.
이거는 데일리용이 아니라 내가 언제 시작할지, 아니면 여성분들 마무리 때.
언제?
뭔지 알죠?
아, 근데 마무리 때, 마무리 때.
그때 마무리 중형 쓰기 그것도 아깝잖아. 그래. 그래가지고 이것도 흡수력도 괜찮고 크기도 괜찮은 그런 라이너예요. 이것도 추천하는 겁니다.
왜 또?
나 다리털 민다 손. 남자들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남자들. 정말 깜짝. 이거 하나만 얘기 짚고 가자. 여자들 막 다리털, 겨드랑이털 안 나는 줄 알잖아. 안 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야?
열심히.
관리?
열심히 부지런.
나 수염 민다 손. 다 관리하는 거야 이거. 진짜 다 이게 내 손 떨지 마. 다 관리하는 거야. 근데 일회용 면도기가 있어. 어떻게 밀어?
Body wash 이렇게 해가지고 비누칠하고 거품 내서 무조건.
나 손에 털 좀 있다.
저요.
어디? 아우, 털 많으면 미인이라고 하던. 응? 응? 다리가 여기 달렸어? 이 여자가 아주 탁월해. 자, 그럼 여기에 물로 해서 이렇게 생겼어, 안에.
근데 혀 잘릴 것 같은데?
아유, 뭐, 괜찮아. 얼굴 어차피 안 나오잖아. 승우님인 거 아무도 몰라. 나랑 유기견 봉사 같이 가는 승우님인 거 아무도 몰라. 뒷모습 나오는데 뭐 어때? 자, 물을 싹 해. 응. 보통 이게 비누 이런 거 없으면 다칠 수 있거든. 근데 이거는 그냥 쓱 부드럽지? 어때, 느낌이?
느낌 없는데?
아예 없지. 그냥 부드러워. 쓱쓱거리는 느낌도 없어.
칼날이 안 느껴져요.
칼날이 안 느껴져. 만약에 어떡하냐. 만약에 엄청 부드럽지? 여기서 여기 봐.
헉! 진짜 달라졌어.
근데 진짜 부드러워, 이게. 이거.
근데 좀 매끈해졌어.
근데 진짜 좋죠. 에헤, 나는 영감이지.
이거 승현이 하나 주세요. 그러니까 <laughs> 필요할 것 같아. 반대쪽도 밀어야 되잖아요.
근데 나 솔직히 승우님 줄 수 있어. 왜냐면 이거 줘야 될 것 같은 게 털이 아 진짜로 대신 내가 주는 대신 이거 나가게 해줘.
여기도.
<laughs> 그럼 내가 줄게. 나랑 거래하자. 우리 보통 딸기잼이나 이런 거 뜯을 때 어떻게 해? 그래. 근데 여자들은 손이 작고 난 특히 손이 작거든. 안 열리는 게 있잖아.
맞아요.
근데 이거 만능이야. 그러니까 이건 엄청 큰 부분까지 있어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얘는 이제 여기가 맞겠지?
우와.
진짜 쉽게 돼. 이거 가끔 양념 손에 다 흘리고 묻고 이러는데 이거 막 만능이야.
맞아요.
이거 그냥 집에 딱 걸어놓고 쓰면 되는 거야. 이런 게 금액이 얼마나 하겠냐고. 이런 거 하나 만드는데 이거 10,000원 돈도 안 되지.
자취할 때 너무
너무 자취할 때, 왜냐면 우리 여성분들 이것도 고통이잖아. 남자 없는 게 서러운 게 이런 거야. 와인은 젓가락으로 쑤셔 누르면 들어가긴 해. 그 코르크 마개가. 근데 이거는 못 먹어.
이건 못 먹어.
그래서 이런 거 만능 하나쯤은 두면은 끝이야. 자, 그리고 마지막 간다. 아, 마지막이 아니야.
오히려 오히려 좋아. 너무 좋아.
내가 라디오를 하면서 핫 아이템을 또 많이 듣거든. 근데 거기서 진짜 듣고 어? 했던 건데 발톱깎이야. 회전용 발톱깎이. 특히 배가 많이 나오거나 허리가 좀 막 유연하지 못한 분들은 발톱 깎을 때 이렇게 해서 세워서 깎잖아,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발톱 깎는 게 너무 쉬워지는 거야. 그냥 손을 이렇게 하기만 해도 이거야. 난 여기서 발톱 깎을 수 있다 하시는 분, 발톱 희생할 수 있다. 있어요? 안 돼요? 있어? 안 돼요? 됐어.
어머. 야!
이 발톱 때까지 찍어. 이거 리얼이야.
뭐 깎아드리는 거 아니에요?
왜? 아니 이건 생활의 꿀팁이 지혜야.
더러워서.
지혜.
보통 이렇게 이렇게 발을 세우잖아. 근데 얘를 이렇게 돌려서 그냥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손이 그냥 이거야.
너무 쉽다.
아, 잠깐만요. 스타킹에 매니큐어 있는 사람 여기 더 올라가지 못하게 하게. <laughs> 이거 알지? 우리 매니큐어 다 고등학교 때 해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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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리고 나는 내 정수리를 본 적이 있다 하시는 분. 간혹 내 정수리에 갑자기 탈모가 진행이 되거나 흰머리가 앞부분만 보고 뒷머리는 볼 수가 없잖아. 이거를 딱 꺾어가지고 뒤에 셀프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정수리 탈모나 막 이런 거 보고 싶다. 자, 이렇게 한번 봐봐.
오!
맞지? 근데 이렇게 보다 옆으로 보는 게 더 편하다. 이렇게.
아.
내 정수리를.
어머, 왜 이렇게 비었어?
이런다니까? 내가 빈지 뭐한지 한번 봐봐, 태윤님도.
처음 봐요, 그 뒤에.
오히려 여기 뒤가 안 보여가지고 떼꾸정을 못 보는 사람 많아. 그리고 내 목 뒤에 점이 있나 뭐 있나 그 뒤를 볼 수 있는 거야. 이런 아이템, 정수리나 뒷목을 볼 수 있는 아이템이 있다. 오늘의 쇼핑 자랑 여기까지입니다.
아.
약간 대망의 1위 한번 뽑아볼까요? 내가 만약에 하나를 산다면 뭘 살 건지. 하나, 둘, 셋!
오, 갈렸어.
여긴 어디야?
저 이거.
이거고. 둘은 생리대고, 이거 어디야? 팔털, 그 다음에 거울? 근데 이 정도면 진짜 꿀템인 거 아니야? 오. 오늘의 쇼핑 자랑도 여기까지입니다. 2층에 닥쳐, 자랑하러 가. 나 이거 좀 이따 줄게요. 나 왜냐면 밑에 층 자랑.
아니, 저 철부터 했는데.
나 승현님 거라고 안 할게. 우리 안경 쓰고 화장 안 하고 그 여잔데 그냥 이렇게까지만 얘기할게. 아무튼 오늘 어우 내 가방! 이거 하려고 희생했어. 다음에도 올 거예요? 다음에 올 거예요? 그때도 자랑할게요. 어머, 이거 과자 어쩔 수 없이 가져가야겠다.
뭘 프라다에 들어.
아니 여기에 많이 들어가. 아무튼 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뭐야!